재밌겠다. 진짜 제대로 힐링하자.
아, 그래서 나는 되게 아 힐링하다 이래가지고 한 세 시쯤 출발할까? <laughs> 정말 이랬단 말이야. 약간.
꼭 주세요, 꼭 주세요. <laughs> 우리 담양 갑니다.
아, 담양 갑니다.
담양 가요.
담양 가요.
이렇게. 진짜 나 이번에 유튜브 하면은 두 달 만에 하는 것 같아.
진짜?
오늘 운전기사.
안녕. 나 뭐야?
안녕.
어, 옆차 칠 뻔.
점점 우리 진짜
<laughs> 옆차 칠 뻔했네.
요즘 우리 어려지려고 약간 이렇게 입는 것 같지 않냐? 나 이렇게 보다 보면은 요즘 홍대랑 보면 애들이 진짜 옷 입는 거 보면 진짜 달라.
난리나? 진짜.
진짜. 더워요.
담양, 담양은 없나?
공영 주차장에 대세요.
너 유, 유튜브에 담양 없어?
어, 없는 것 같아. 죽록은 진짜 주말이라 사람 진짜 많아.
아, 근데 뭔지 알지? 이러, 이렇게 나오는 게 되게 오랜, 오랜만이야, 맨날.
어, 이게 나도 낯설어.
야, 사람 많을 때도 나, 나와보자, 나도.
어.
라이브에도 필요 없어야 돼.
어때? 국수?
나 어때? 머리 어때? 거지 같아?
머리 확대.
머리 어때?
맛있겠다, 그치? 너무 더워서 냉국수 먹어요.
더워요. 이거 어때? 엠지 컷.
어, 엠지가. 입 확대해줄게.
어, 땀 개 났어.
비빔 맛있겠다.
왕, 맛있겠다.
이거 약간 컵에다 따라가지고 마시면서 다녔다.
졸라 귀여워.
국물 약간 먹어보자. 어, 근데 진짜 뭔가 집 같아. 예쁘다. 근데 너무 더워, 규리야. <laughs> 어때?
그 안에 들어가면 시원해.
진짜 한적하다, 근데. 진짜 여기 예쁘다. <laughs> 에이드랑 아메리카노, 마늘 바게트. 어때? 메뉴 나왔어. 예쁘지? 맛있겠다.
피치다, 피치다.
우리 같이 생겨가지고.
그니까. 맛있어. 아메도 한잔 해줘야 돼. 에어컨, 에어컨 직방이야.
진짜? 아, 이거 존나 알긴 걸려갖고 안 나오네.
네. <laughs> 가장. <laughs>
나 진짜 뭐 어떻게 잘.
우리 일단 그거 사야지. 근데 그런 거 위층에 있을 것 같지 않아? 아, 아니다.
잠깐만, 나, 나, 나 살림 조금.
여기 있을 것 같아. <laughs>
야, 이런 거 이거 귀여운 거 살까?
야, 내가 골라줄게. 규리야.
이거 너무 귀엽다.
<gasps> 이거 진짜 귀엽다. <laughs> 취향 봐. 나 이런 거 말하면.
이거 귀엽다. 음악, 음악 검색이잖아.
귀엽지? 너, 너 닮았어, 근데. 그래, 그럼 쓰기 어때? 쓰기 귀여운데? 규리, 규리야. <laughs> 김규리.
<laughs> 야, 귀엽다, 근데.
<laughs> 그치?
아,
<laughs> 아니면,
야, 이런 거 봐봐. 옛날에 알,
그래, 이런 거 독서록 대박.
어, 알림장? 알림장 필요 없다.
알림장. <laughs> 알림장 필요해?
아, 찍어, 찍어. 왜 나를 찍어, 계속 여길 찍어야지.
예쁘다. <laughs> 어때? 진짜 예쁘다.
어, 근데? 우리 A, 우리가 좀 천장인 것 같아.
안쪽에 이동? 벌레가. 오, 진짜 너무 예쁘다.
우리 A동이랑 여기랑 안 돼?
여기다.
너 찍어.
좋아. 대박.
너무
짐이 한다 말이야.
피부.
음.
야, 여기 그거 해도 예뻤겠다. 바베큐.
아, 저 밖에? 대박.
왜 이렇게 예쁜데?
우리
와.
진짜 숙소 너무 예쁘다.
아.
와. 와우. 밖에 바베큐. 음. 여섯 시 이후엔 창문을 꼭 닫아달래.
이제 빵이 있어.
<laughs> 빵 있어?
여기 냉동실. 냉동실이 팍 열리네. 빵이 있어.
조식이야, 조식?
지금 먹을까? 대박. 야, 너무 예쁜데?
어딨어? 뭐야? 음. 아, 계란이랑. 우와.
여기서 한번 찍어줘야지.
아, 물이 있긴 했다.
어.
동영상.
영상 어디 한번 짠. <laughs> 짠. 대박. 와우. 오, 좋다.
뭔데? 이건 뭐지?
귀여워.
아, 화장실도 있어. 이건가 보다.
베스밤? 맞네. 오. 욕실 등. 진짜 좋다. 근데 막 사 인까지 추가되는 것 같았는데 그럼 다 여기 있어야 되는 건가? 사 인이었다면?
그거를 주, 베드 줄걸?
음, 추가. 오, 진짜 우리의 하이라이트는.
여기에 원래 침대가 있던 거야.
아, 그쪽이 될 수 있게? 대박. 좋다.
좋다. 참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예쁘다.
샤워기도 다 있다. 이거 의자인가?
이거 이쪽에 이렇게 올려놓는 건가?
아니다. 오, 그러네. 가운데. 맥주를 저기 있다.
딱이다, 규리야.
야, 밖에도 예쁘다. 여기 한 한, 한 이 박 삼 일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진짜 딱인데? <laughs> 너무 호탕해.
어때? 안 해봤어. 어때?
아, 이거 재밌는데.
어머.
네? 바지 안 입은 것 같아.
바지 안 입었어요.
<laughs> 짠! 바지.
짠.
우리 바지 소개 한번 해줘, 규리야.
창피한데? 나 바지 갈아입을래. <laughs> 나 바지 갈아입을래. 창피해. 뱃살, 뱃살, 뱃살 어때?
<laughs> 우리 자쿠지 쓰려고 다이소에서 삼천 원짜리 바지 샀어.
야, 우리 바지 먹어.
<laughs>
이제 각도 어때?
딱이야, 딱.
내 배 어때?
우리 바지 자랑.
<laughs> 오우 씨.
여기 밑인가? 계곡.
뭐 같은데? 아, 이거 입고 밥 먹겠
바로 밑에는 계곡도 있어요.
야, 너무 작네, 다리.
<laughs> 어때? 너의 쪼리?
너무 작아. 내가 아까 이거 찍었는데.
<laughs> 진짜 공기 좋고 다른 생각 안 들 것 같아. 너 뒤에 펜션 딸 같아. <laughs> 펜션집 딸 같아요. 시냇물 졸졸. 내가 사온 쌍교 매운갈비 메갈메갈.
메갈? 아, 배고파 죽겠다.
점심을 제대로 안 먹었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는 샐러드고 옆에는 약간 파채? 와우.
무리하지 마.
나 진짜 취한다.
너 진짜 술 잘 안 먹지?
진짜. 완전 거품가득.
벌, 벌, 벌써 짰네?
<laughs> 짠.
딱 나한테 맞는 메뉴.
음, 음.
너무 맛있어?
이거지. 마늘에 고추지.
당연하지. 다 먹어도 되는 거 알지?
어, 많이 먹어, 많이.
응.
간다.
좋아. 아. 한번 이용해 봅시다.
근데 뭔가 거품이 많이 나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음, 뭔가 그냥 깔끔한 것 같아.
탄산수 안 해요?
완전 <laughs> 트랩이 넣었습니다. 아니, 드라이 아이스 아니에요? <laughs> 드라이 아이스? 짠! <laughs> 전 전혀 야하게 입지 않았지만
찍었어? 짠! 어, 진짜 내복 입었는데.
우리는 유교걸이어서 짠!
내복, 내복 입었는데.
음, 그니까. 한번 열어주세요.
뭐야? 뭐야? 빡치네, 점점.
우!
생각보다 약하네요. 나와?
어, 나와.
떨어뜨린 거야?
귀여워. 충전이 잘 안 돼요.
진짜?
아니, 이 충전기가 안 되는 게 아니라 내 폰이 이제 나도 아빠한테 받은 거니까
충전이 안 돼?
뭔가 고속 충전기 계속 쓰니까 얘가 그렇게 좀 변한 것 같아.
음.
맛있겠다. 다 먹었다.
아, 근데 이건 프리미엄이야.
<laughs> 물놀이 했으니까. 옛날에 수영장 갔다가 진짜 많이 먹었는데 사리곰탕.
엄마가, 나- 엄마, 엄마가 먹는 거 아닙니까?
그때부터 입맛이 엄마 같았던 것 같아.
사리곰탕?
음, 너무
아, 유튜브 찍어야지.
어, 늦게 찍어버렸어. 지금.
이게 대박. 꼭 먹어야 돼.
음. 국밥도 먹어야 돼.
어, 너 이거 들렸다 갈까? 이거 뭐 바로 가면 배부를 것 같아.
그러니까. 못 먹을까?
음.
그러면 야만실 나가서
칼이야, 뭐야, 이거는? 절대 안 자랐을 것 같은데요?
바르는 건가 봐.
음.
음, 생각보다 진짜 음, 안 시네.
안 주지.
우리 전시 보러 왔어요. 어때?
나 입술 안 발랐는데?
진짜. <laughs> 국밥 먹기 전에 배를 깔아앉아줘야 되니까.
야, 오, 야, 잠깐만.
이거 가운데 그거 알아? 티비는 사랑을 싣고? 아닌가?
아, 좋다, 여기 근데.
음. 여긴 소아르떼 보러 왔어요. 신발끈도 풀렸어. 어때?
아, 더워.
근데 진짜 뭔가 아르떼 뮤지엄 같을 것 같아.
더워.
그래서 소아르떼?
아르떼 작은 버전.
<laughs>
여기까지 차를 가지고 왔지.
아, 여기 있었네, 차들이 근데 다.
주차 자리도 개 많구나.
<laughs>
<laughs> 씨. 어, 또 있다. 또.
우리 또 트윈룩.
트윈룩.
귀요미네. <laughs> 입구 도착. 자, 규리 먼저 들어가 보세요.
오케이.
불안한 발걸음.
아니, 어디
<laughs>
와, 나 머리 아무 말이야.
짠. 아, 대박.
카메라 조도를 낮춰 촬영하면 별이 쏟아지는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gasps>
조도를 어떻게 낮춰?
이렇게 낮추는 건 할 수 있겠네. 와우.
응, 보여줘.
예쁘다. 그리자, 그리자.
진짜, 진짜. 코끼리 왕 귀엽네. 대박 사건. 아, 진짜 레알, 레알 너무 많아.
짠. 우리 코끼리. 한번 저기 넣어봐야지. 알지? 어, 규리 코끼리.
진짜 대박.
너 눈 파란색 나중에 이상하게 칠해가지고 지금 보이지? 저 규끼리 저기. <laughs> 규끼리, 규끼리.
어, 나왔다. Hey hey!
헤이, 헤이.
Hey! Hey hey! 어, 나왔어, 나왔어.
여기 있다. 야,
야, 야, 잘생겼다.
야. <laughs> 규끼리 어디가? 규끼리. <laughs> 규끼리. 눈을 가렸어.
다시 눌러봐.
이거 맞아?
그거 맞는 거 같아.
안 없어져.
야, 규끼리 도망간다, 야. 저기. 국밥 먹으러 왔어요. 왔어요. 창평 도착. 와, 차 진짜 많다.
노란색 가든가?
이 노란. 오늘 닫았나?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열었다. 여기로 가자.
자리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대기 이십구 팀은 못 기다리고 저희는 뒤에 있는 국밥집에 왔어요.
맛집에 왔어요.
국밥집 왔어요. <laughs> 근데 도착하니 콩물국수가 <laughs> 먹고 싶. 콩물국수.
너 혼자 먹으러 혼자 소주 먹고.
잘 같은데요. 짠. 아, 족발 신기해.
국수가 털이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자, 뿌이. <laughs> 안뽕 막창국밥. 한번 이렇게 섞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막창.
맛있겠다. 어디 들어가다 맛있긴 해.
맞아. 바닐라 라떼. 이게 바닐라 라떼, 이게 그냥 라떼래. 알겠지, 규리야.
<laughs> 뭐라고? 뭐라고?
너가 갑자기 선명해졌어. 이거 찍다가. 이거는 바닐라 라떼, 이거는 카페 라떼. 알겠지, 규리야. <laughs> 이렇게 해야지. 어? 이렇게 해야 밝네.
이게 맞아? 시끄럽게 나오는데?
이렇게 하잖아?
되는 거야?